하야방송 뉴스입니다. 예장합동 제주선교센터 및 제주선교 100주년 기념교회 건립 관련 소위원회가 제주선교센터 건립을 위해 신일교회 매각 등 사업을 본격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소위원회는 7월 25일 총회회관에서 첫 회의를 갖고 먼저 조직을 발표했습니다. 총회 부회록 서기인 김종철 목사를 위원장으로, 서기에 제주노회 김경태 목사를, 회계에 총회 부회계 이민호 장로를, 총무에 총회 총무 박용규 목사를 선임했습니다. 선교센터 건립과 관련해서는 먼저 제주 신일교회 부지 매각 후 제주선교센터 건축 공개 입찰 공고를 내기로 했습니다. 건축은 현 부지인 제주시 조천읍 대흘리에 제109회 총회 개회를 기점으로 건축이 시작되며 건축 재원은 제주 신일교회 부지 매각 대금과 모금액으로 충당하기로 했습니다. 위원장 김종철 목사는 본 위원회는 제107회기에 출범해 이번 회기 총회 임원회에 일임돼 첫 회의를 갖게 됐다며 다음 총회 회기와의 연속성을 갖기 위해 자신이 위원장을 맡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신일교회 부지 매각과 관련해 총회와 신일교회의 입장 차이는 총회가 정한 원칙을 지키면서 제주 신일교회의 형편을 고려해 처리하겠다며 신일교회 부지 매각건은 저와 김경태 목사에게 맡겨 처리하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끝으로 모든 과정은 공정하고 투명하게 이루어지도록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매각과 건축은 누구도 개입하지 못하도록 철저하게 차단할 것이고 공정하게 또 투명하게 할 것입니다.
제주노회 김경태 목사도 제주선교센터가 건립되면 제주선교에 큰 유익이 될 것이라며 제주노회에서 감귤 프로젝트 등을 통해 건축 모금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야방송 뉴스 전민주 기자입니다.